보통 이제 다른 기수에 비해서 이제 속도가 한 두 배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배에서 네 배속.
이제 옷을 입어볼까요?
Heels click, slow motion glide. Red lips curve with savage pride. Every head turns when she walks by. No words, just one long sigh. She don't chase, she don't
어머, 굉장히 어머, 남다르다. 어머, 색다르다.
moves like love wrapped up in
어, 좀 다르다.
No defense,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시고.
여기서 소개하나 보다.
Game is on. She's just
아, 드디어 제가 이 자리에 서네요. 아, 우선 직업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저기 한국기업인증원이라는 데서 업무는 이제 아이에스오 국제심사원이에요.
아, 심사원이야?
네, 그래서 제가 세 개의 라이센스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품질 인증, 환경, 안전이 되게 중요한데 그런 것들이 이제 아이에스오 기준으로 이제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이에스오가 있는 어느 나라를 가든 어, 거기서 제가 일을 아, 해외에서
전문가예요, 전문가.
완전 전문직이네.
가능한 라이센스.
돈 잘 벌겠다.
예. <laughs> 그리고 이제 나이. 예. 궁금하신가요? 마흔여섯 됐어요.
오, 엄청 동안이시다.
오, 오, 진짜.
귀엽다.
자녀는요?
아이가 저는 이제 아들만 둘 있어요.
아. 몇 살, 몇 살이에요?
열일곱, 열하나.
아. 본인이 키우세요?
어, 제가 키워요.
아. 폭격이야, 폭격.
아, 애들이 되게 얌전해서 어, 말 잘 듣고 뭐 사고 잘 안 치고 뭐 이런 거면 뭐 나쁘지 않고요.
고생 많이 하셨다.
지역은 어디세요? 계세요?
저는 경기 북부 쪽에. 제가 지금 근데 일하는 데는 부천이에요. 그래서 한 일, 이 년 안에 부천으로 이사 갈 계획이 음. 있습니다. 네.
나이는 어느 정도까지?
근데 진짜 어린데 진짜 막 그 뭐 얘기하는 거나 이런 거는 노숙할 수도 있고. 음. 근데 나이 진짜 많은데 진짜 철이 없어서 어. 막 그런 사람도 있고 해서 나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음. 생각을 해요.
근데 영수님이 지금 되게 나이에 비해서 되게 영하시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네. 것도.
아, 감사합니다.
길다.
영식 씨. 영식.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 멋있어, 멋있어.
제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으로 자문자답하는 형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궁금해하실 제 나이는 서른일곱 살, 올해 범띠 팔십육 년생입니다.
아. 아.
제가 사는 지역은 수원에 거주하고 있고 저의 고향은
어.
어,
대구 지역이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현재는 수원에 거주하고 있고 제가 하는 일은 서울 소재에 있는 외국계 기업에서 제가 세일즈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
네.
빼놓을 수 없는 저의 가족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일곱 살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혼자 양육을 하고 있고 아빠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취미라고 하면은 저는 예전에부터 항상 여자친구라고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여자친구와 함께 하는 많은 액티비티를 좋아하고 영화 보기 또는 맛집 다니기 또는 그냥 소소한 일상의 대화를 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런 마인드는 좋다.
어, 저의 메리트는 문제 상황에 대해서 이성과 많은 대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대화로 모든 것을 풀어가려고 하고 제가 추구하는 바는 우아하게 살고 싶다입니다.
아주 좋아. 아, 그 이제 연상이나 이제 연하 선호하는 네, 나이.
네. 어, 사실 나이에 대해서는 limit을 두지 않았습니다. 미래를 함께 꿈꿀 수 있는 사람이라면 나이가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기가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따님분이.
네, 맞습니다.
만약에 재혼하시면 인지를 할 수 있을까요, 아기가?
전처에 대해서도 너무나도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아빠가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대방 여자분이 만약에 자녀가 있으신, 그러니까 어 그러면
어, 자녀 유무?
예, 예.
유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무자녀이면 좋겠지만 어, 자녀가 있다 하더라도 그 상대방이 너무나도 괜찮으신 분이라면 하나가 되었건 둘이 되었건 만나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미래를 함께 꿈꿀 수 있는지를 잘 보고 선택을 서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하고 결혼을 하게 되면 자녀는 또 낳으실 계획이신가요?
그거는 전적으로 이성분께 맡기고 싶습니다.
모범대답.
모범대답.
맞아.
맡기고 싶습니다.
본인의 의사는 크게
저는 괜찮습니다. 여성의 어, 리스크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강요하고 싶지 않고 어, 여성분의 전적으로 맞춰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혼한 지 오 년 되었고요.
아.
그 이 년 정도 결혼 생활 유지하다가 아기가 이제 두 살에 제가 아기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음.
피치 못할 사정이 있으신 것 같은데 혹시 이혼 사유 여쭤봐도 될까요?
그때 당시에 너무 혈기왕성한 나이였고 자기가 서로 잘났다, 내가 맞다, 서로 지지 않고 대화가 너무 없었기 때문에
음.
음.
그런 일이 발생을 했고 현재 전처는 가정을 잘 이루어서 살고 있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어, 행복한 가정을 이뤄서 좋다라고 생각하고 저 역시도 그 전처가 굉장히 축복을 해주고 이 프로그램을 나가보라고 오히려 권장을
어, 진짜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걸 응원하셨구나.
아.
해준 상황이었습니다.
어머.
그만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이제는 만나고 싶습니다.
질문 더.
질문이 없으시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멋있다. 어우.
어, 되게 말 잘, 다 잘하신다. 어떡해. 이제 긴장돼, 그러면.
자, 영철 씨.
자, 영철 씨.
아, 영철 씨도 지금 뭐 하는 분인지 너무 궁금해요.
나는 솔로 영철입니다.
어, 궁금해, 살짝.
귀엽다.
일단 먼저 제 나이는 예, 팔십칠 년생 서른여섯 살입니다.
음.
토끼띠입니다.
와, 동안이다.
진짜 왜 다 동안이시지?
그러니까 제가 온 예, 지역은 충남 청양, 충남 청양에서 이제 살고 있고 농협, 농협에서 예, 올해로 십 년 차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은행원이시구나.
예, 그리고 현재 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이제 대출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어, 생각을 해보면은 제 성격은 사실 크게 나서는 거를 좋아하진 않습니다. 저는 그냥 뒤에서 약간 묵묵히 있는 음. 스타일인데 그렇게 지켜보다가 좀 나서야겠다 아니면은 도와줘야겠다 뭔가 그럴 때 나서서 예, 참여하는 예, 실제 성격은 그렇고요. 제 취미를 말씀드리자면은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했고 그러니까
어, 잘 그리네.
진짜 잘 그린다.
초상화라고 해야 되죠?
응.
약간 예, 그런 거를 이제 취미로 갖고 있었고 메탈을 좋아해서 <laughs> 일렉 기타도 사실 배우고 했습니다. 근데
와.
오.
와.
근데 지금은 직장 생활 하면서 이제 현실적인 걸로 좀 바뀌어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 같은 경우는 예, 칠갑산을 출근 전에 엠티비를 타고서
멋있다.
출근 전에?
예, 올라갔다 내려와서 예, 씻고 출근을 하는 예,
와.
다른 생활하시네.
그거에 이제 취미 겸 제 자신을 좀 컨트롤하는 네, 요 정도 하고 예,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녀. 자녀.
아, 자녀는 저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사유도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나올 것 같으니까. <laughs> 사유는 사실 그 전처하고 헤어졌었는데 사 개월 후에 연락이 와서 아이가 생겼다 해서 믿음, 책임감 사실 이거 <laughs> 가지고서 사는 사람이라서 막연하게 했는데 이제 결론 말씀 제 아이가 아니어서 이게 그렇게 됐습니다.
에?
예. 그래서 그 사실을 한 일 년 지나서 알게 됐고, 그래서 예, 헤어지게 됐고, 사실 헤어질 때는 굉장히 마음이 안 좋고 막 증오심이 굉장히 들었고 그랬었는데 어, 시간이 지나면서 그쪽 입장에서도 생각을 하게 됐고 더 서로 응원을 해주면서 끝났고 그분도 잘 됐다고 그분한테 직접 얘기를 들어가지고 이제 그 이후로는 뭐 연락을 일절 하지 않고 잘 끝났습니다. 예. 네.
장거리 연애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전처랑 연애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고요. 아! 처음이자 마지막이었고요. 네.
오, 순정남이시네.
어.
끌리는 이성 스타일.
좀 제가 보호해주고 싶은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귀여우시면 당연히 좋겠지만은 제가 뭐라도 해주고 싶은 네, 그런 거.
아.
그럼 직진이신가요?
직진이요?
아, 처가 바뀌지 않았나 마음이?
아, 지금 이상 첫
이런. 그 여기서? 어, 여기서. 공개 처형.
그러면 지금 알아가고 가고 싶으신 분이 몇 분이세요?
어, 예. 어, 두 분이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분. 두 분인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laughs> 영화 한 편 써주실 분을 꼭 만나고 싶습니다.
손석구 같다.
아,
근데 오늘 보니까 있어.
맞죠, 있죠?
닮았네.
저는 서른여덟 살 울산에서 올라왔고요.
어.
서른여덟 살 울산에서 올라왔고요.
어.
어, 엄청 동안이시다.
서울대학교 조선해양공학과를 졸업하고
엘리트 엘리트야.
부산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 입학해서 지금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다음 현재 세계 최고의 조선소인 현대중공업 법무팀에서 사내 변호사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다르게 보인다.
제가 이제 결혼 생활은 일 년 조금 안 되게 했고 지금 이혼한 지는 일 년 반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둘 사이 아이는 없었고요. 제가 막상 이혼을 하고 나니까 제가
시원시원하게.
말 잘하신다.
스스로 많이 위축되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제가 막상 이제 이혼을 하고 나니까 스스로 많이 위축되고 그다음에 자꾸 도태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더 무서웠던 거는 그런 삶에 제가 익숙해지는 거. 그런 게 좀, 아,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지금까지와는 좀 다른 삶을 살아야겠다. 앞으로는 좀 바, 바꿔서 다른 모습 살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excellent.
제가 바로
자, 이제 저기 핑크보이 광수 씨, 우리 미소천사.
핑크보이. 오, 멋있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의외로 되게 옷을 잘 입는 것 같아요.
어, 옷, 옷 이렇게
옷을 잘 입으셔.
영호님이 광수 타이틀 받아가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충분히. 음. 저, 왜 저한테 광수를 줬나 <laughs> 순간 생각해봤더니 어, 자격증 개수가 많아서 뭐 <laughs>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공인회계사 자격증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어, 한국 보험계리사 자격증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미국 펠로우 보험계리사 자격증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지금 삼성화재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제 무슨 일을 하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되게 설명이 힘들어요. 뭐 같은 회사 다니는 사람도 잘 몰라요. 왜 설명을 해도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간단하고 쉽게 한번 <laughs> 설명해 보겠습니다. 고객들이 이제 보험회사한테 이제 보험료를 주고 보험을 사기도 하지만 보험사도 불안해요. 이렇게 불라고 하면 이천억씩 아. 날라가고 그러거든요, 한 방에. 보험사도 다른 보험사에 또 보험을 듭니다. 그거를 재보험이라고 그러는데요. 얼마로 주고 받아야 되냐. 이제 그거를 좀 추정한 계산하고.
직업은 탄탄해요.
어, 완전히 딱 짱짱해.
저 나이가 어, 마흔한 살입니다. <laughs> 올해 마흔한 살이고요. 그리고 보니까 뭐 어차피 질문하실 테니까 이제 미리 다 말씀을 드리면 아, 저는 애는 없고요. 아기는 없고 삼 년 반 정도 결혼 생활을 했었고요. 헤어진 지는 한 이 년 좀 넘었습니다. 고향은 부산이고요. 지금은 이제, 이제 대학교 이후로 이제 서울 와서 쭉 있는데 뭐 직업 특성상 이제 이제 본사 근무만 하니까 서울 중심으로 돌아다녀야 돼요.
이상형이 맞아, 어떻게 이상형. 되세요?
아, 이상형이요? 또 제가 좀 보호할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좀 리더십이 강하거나 뭐 그런 분만 아니, 아니면 다 괜찮다고 생각하는.
본인보다 나이가 연상이면 어떻게?
아, 정숙 씨가?
어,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서 예, 연상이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음, 정확하다.
연하로는 나이 차이는 크게 뭐 없으신가요?
연하로는 보통 limit을 안, 안 두지 않나요? 보통 <laughs> 남자들이 두는 남자가 있으면 좀 의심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자, 우리 상철 씨, 예, 상철 씨.
아, 과연 지금
상철 씨도 콜로라도 얘기를 했고 지금.
궁금해, 궁금해. 직업이 궁금해. 뭘까?
저는 저 긴장을 좀 풀려고 저 한 세 번만 좀 외치고 시작하고 싶은데 좀 이렇게 같이 다 이렇게 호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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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 뼛속까지 체육인, 어, 상철입니다.
체육인.
안녕하세요. 어, 저는 유소년 시절을 저 저는 축구 선수로 예, 대한민국에서
아, 축구하셨구나.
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갔다가 예, 주위에 이제 친구분들을 봤더니 저는 아니더라고요.
아.
예, 저는 그분들하고 실력 차이도 많이 나고 음. 졸업 후에는 이제 직장을 이제 사무직으로 그 구매팀에도 있었고 모 기업 경영기획실에도 있었고 마지막에는 이제 컴퓨터 저 아이비엠에 있다가 영업을 하다가 저희 누님이 미국의 콜로라도에 먼저 계셔가지고 아, 저도 늦은 나이에 스물아홉이라는 나이에 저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미국 가서 한국 주류 소주를 지금 콜로라도 시장에 지금 제가 공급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와, 주류 도매?
그리고 제가 바디빌더 그 시합을 지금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오 년째 아홉 번 나가가지고.
어머, 와, 보디빌딩 거.
와, 몸 미쳤다, 와.
아홉 번 다 뭐 일 등도 하고 저 나이에 미국 분들하고 해서 그 운동을 다시 하기 시작하게 된 거는 이천십칠 년에 제가 그 이혼하기 그 결심했을 때 우울증이 너무 심했었어요.
아.
네, 너무 심해가지고 하이웨이를 팔십 마일을 달리는데 핸들을 이렇게 틀까 이렇게 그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어, 이럴 정신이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운동을 해서 몸을 만들자. 그래서 제가 이백 파운드 때는 좀 이렇게, 이렇게 벌크가 컸었는데 오전, 오후 한 번, 그다음에 저녁 하루에 그 세 탕을 삼 개월 뛰니까 백사십육 파운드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와, 이미지가 되게 다르다.
완전 다르다.
운동이랑 뭐 저는 이게 같이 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아, 그러고 있습니다. 예. 결혼, 예. 결혼은 어, 전 십 년 동안 이렇게 같이 살면서 아들하고 딸 이천십일 년생, 십삼 년생이 있고 정말 좋게 합의 이혼하고 애들 엄마로서 저는 뭐 평생 응원, 응원할 거고 예, 사이가 너무 좋습니다.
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제 나이, 아, 제 나이, 아, 저도 칠십칠 년생입니다.
어. 어. 아.
저 칠십칠 년생 저.
오!
오, 등근이 등 봐봐. 와, 오, 등근이 등 봐봐.
오!
와.
어머, 멋있다. <laughs> 괜찮다.
어머, 큰언니 반했다. 야.
아, 유지하고 있는 거야?
진짜 관리 잘하신 거예요, 저분.
우와. 오, 우와. 대박. 와. 와.
살다가 이런 광경을 보네요.
어, 빨리 와. 어, 빨리 와.